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성한 삼청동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경복궁 뒤편에 이 북촌에 자리를 잡고 있는 동네가 바로 이 삼청동이 되겠는데요. 삼청동이 신성한 곳이 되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도성 내에서 도교와 가장 관련이 깊은 곳인 로서 삼청전과 소격서가 있는 지역이 삼청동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은 유교 이념을 기반으로 건국이 되었지만은 초기 왕실에서는 복을 바라고 국가의 흥망과 관련된 제사를 지낼 때 이런 도교적인 초제로 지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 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삼청동 지역은 바로 이 도교의 초제가 이루어지는 이런 중심 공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조선 중기로 가면서 조선사회가 성리학적인 사회체제가 갖춰지기 시작하면서 점차 도교를 경시하는 분위기들이 커나가게 되었고, 초제의 시행 빈도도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 임진왜란으로 소격서가 완전히 혁파할 때까지 그러나 이 지역에서의 초제는 진행이 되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록에도 이 사직 종묘와 더불어 소격서에서 기제를 지냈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또 원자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종묘, 사직, 소격서뿐만 아니라 삼각산, 백악산, 목멱산 등의 이런 산에서 기도를 하도록 명했다라는 내용을 보더라도 이 시기에 도교적인 초제가 이렇게 왕실에서도 계속되어 왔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실록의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지역의 삼청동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북부 진장방에 속해 있었던 것이 삼청동이 되겠고요. 이 삼청동이라고 하는 명칭은 이 도교의 신이었던 태청, 상청, 옥청의 이 삼청 성신에서부터 나왔다라는 설과 함께 산과 물이 워낙 맑, 맑은 이런 수려한 자연 때문에 사람의 마음까지 맑아진다 해서 산청, 수청, 인청에서부터 삼청동이 나왔다라는 얘기도 전해지게 되고요. 서유기에서 등장하는 호력대선, 녹록대선, 양력대선, 이 바로 이런 요괴들의 삼 것도 이게 삼청이라고 얘기되는 등 이 삼청의 기원은 많습니다만 도교 사원이었었던 삼청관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삼청동이라는 지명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교에서 얘기하는 세 신이 이렇게 모셔졌던 곳이 삼청관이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 삼청이라고 하는 것이 산, 물, 사람이 맑다는 점에서 삼청 이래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바위글씨 삼청동문, 삼청동천 이런 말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삼청동 흐르는 그 계곡에 흐르는 물을 삼청동천이라고 해서 이것이 청계천에 유입될까지 내리게 되고, 이 물이 삼청동천은 지금의 경복궁 동쪽 편을 흘러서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현재는 이렇게 복개가 되어서 도로로 바뀌어버려서 현재는 이 북촌의 경복궁과 북촌 사이에 도로가 바로 이 삼청동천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도교의 사제를 도사라고 하는데, 오늘날을 여러분들이 도사하게 되면 왠지 그 왠지 돌팔이 같거나 아니면 이 사이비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그렇게 됐던 이유도 바로 이 도교에 대한 의례가 깨져지고 도사가 사라지게 되면서 도교의 명맥이 끊어지면서 도교에 대한 어떤 신앙적인 요소들도 사라졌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도교의 사전은 결국 국가의 녹을 받으면서 도를 연마하고 삼청전의 삼청성진의 제사를 지내는 이런 일들을 해왔었던 것이 임란 이후에 이것이 결국 폐쇄되게 되면서 천년이나 지속되었던 도교의 명맥 자체가 끊어지게 되었고, 삼청동이라는 지명과 더불어 도포 할 때의 도포자락 할 때의 도포라는 옷 이름만으로 남게 되어 유명무실한 도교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청동에는 조선 후기에 오게 되면 남동시 세도의 중심이었던 김조문의 김조순의 이런 옥호정이라고 하는 이런 별서가 있어 와서 옥호동천이라고도 이렇게 불려지게 되었었고, 결국 이것이 삼청동 또 소격동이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남게 되어서 도포자락과 더불어 지명으로만 남게 되었고, 오늘날 삼청공원 할 때의 삼청동과 또 여러분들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이 있는 소격동, 이런 하나의 동네 이름으로만 이렇게 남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선시대의 도관으로서 신성한 지역을 나타냈었던 삼청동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